1700대네. 와, 점수 참 개판이네. 어떡할래?
느낌. 타브리 해볼래요?
아나프리?
타브리도 가능이게. 형 에임 안 좋으면 그냥 꼭 할 필요는 없어.
아, 그래?
바티브리도 괜찮아.
아니야, 아나 한번 해보자. 아, 근데 좀 불안하긴 한데, 오늘. 아니야, 그래. 안 될 땐 진짜 안 돼. 도전할 필요가 없어. 안 되는 게 뻔한데.
형과의 재회는 어떠했소?
어? 이게 세 번째 판이지, 우리.
맞아요.
잠시 멈출 수는 있어. 언제나 같은 방향으로 흐르지.
팽이치기 하고 있어, 팽이치기.
<laughs> 힐 안 꼽았는데.
힐 잘, 아이고, 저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이거 힐 부족한데? 힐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이거? 아, 괜히 했다, 이렇게. 아,
딸린다, 힐.
아, 애매한데. 애매한데. 한 번만 밀자.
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기 되게, 궁 게이지가 되게 애매해. 형이 맞으면 안 돼. 형 힐 꽂아줘.
와.
이거 주자, 그냥. 이걸로. 뽕 빼자. 오케이. 뽕 뺐다, 뽕 뺐다. 뭐야.
형, 일로 와.
아, 잠깐만. 나 할게. 잠깐만. 찼다.
꺼가야지.
나쁘지 않았다.
눈동자를 들여다보시.
어,
아니, 계속 우리에게 맞을 필요는 없지 않니, 너는? 어, 뭐야, 힐 밴.
맞아서 다행이다. 씨, 미리 미리 힐 밴 맞아놔서 다행이다, 이건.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
와, 아파!
내가
부숴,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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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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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잘하면 이기겠는데? 2층 본다, 2층 본다, 하나. 아나, 1층에 있다. 하나, 1층.
벌써 밀었어, 이거.
어. 아이고. 밀어, 밀어, 밀어. 부셔, 부셔, 부셔. 일단 부셔, 부셔. 방패 부셔.
빨리 밀어.
잠깐만. 정크가 계속 던지는데, 공을. 어때, 어때, 어때.
와, 안 보여, 씨발. 내 새끼들 얼굴 다 가려가지고 보이질 않아.
<laughs> 아, 야, 나 죽는다! 야, 누나. 니 바로 뒤에 있긴 한데.
눈동자를 들여다
아, 쏘리. 아, 성향이 죽었나? 아니네.
아, 내가 죽었어.
나이라고 그래 좋네. 근데 많이 밀었다. 궁이 생겼어, 좀 있으면.
변화의 기회.
너라도 살아라, 너라도 살아라. 고맙다. 덕분에 힐 궁 다 채웠다. 1% 남았다.
마음을 여시고
자, 여기서 살려주자! 이렇게! 더 싸워! 싸워! 심하게 싸워도 돼!
이게
끝났다. 잘했다. 야, 궁 3개로 진짜 심하게 밀었다, 맞지?
딱 필요한 것만 딱 바로 해보고 내가 오더 잘 내려줘서 위로 긁으라고 그냥.
맞아. <laughs>
제 확실해. 위로 긁어.
젠야타 빼는 거, 아니, 그니까 왠지, 겐지가 뺄 것 같아서, 궁 쓰고 들어간 거거든, 내가. 어차피 이걸로 끝낼 생각이야.
탄이 있는 줄 알았어요.
아니야, 이거 무조건 끝냈어야 됐어.
상대가.
방금 그걸로.
아니, 아까 난 상대가 자탄이 있을 거라고 생각, 솔직히 좀 불안했거든요.
아, 그래? 아, 근데 이번 턴에 못 끝내면은 좀 힘들 것 같았어. 또 니랑 그 겐지랑 궁 맞춰야 돼서. 어차피 딱 지금 아다리 3개, 궁 3개 맞을 때 들어가는 게 좋다 생각해서 들어간 거야.
진정한 자아의 형체다.
진짜, 뽕겐지에다가 용검 쓰고 젠야타 궁 받으면은 진짜 그거만큼 무적이 없다 생각한다, 겐지는.
나 아까 상대 자리야가 궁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없었네.
아, 진짜. 아니, 자리야 궁 있으면 좀 불편하긴 하지, 우리가.
이거 저쪽 힐 밴 잘 들어가가지고 그냥 바로 즉사했고 걔네들.
평온을 받아들이시.
그래도 깔끔하게 3승?
괜히
아니다, 우리 한 판 졌나?
한 판 졌죠.
아니다, 아니다, 무슨 거였구나.
아니 하나만 이긴 무슨 거였지.
지금 1승 1무지.
가장 큰 적은
나만 위에 있으면 좀 불안한데 이것도 안 죽어도.
그게 제일 불안해. 내려갔다, 한 명. 윈스 내려갔고, 다시 앞으로. 방벽까지, 방벽 깨, 방벽 깨, 방벽 깨.
아 이거 죽겠다.
죽지 말자. 너 하나 죽는 게 너무 크다, 지금, 얘들아. 아, 따라하는 것 봐, 따라하는 것 봐.
내가 힐 줄게, 내가 힐 줄게. 형 자리야 힐 줘요.
아, 뽑아놓을게, 또, 자리야. 자리야, 힐 좀 줘봐봐.
의식을 그리는
줬어요?
오케이, 까. 나이스. 윈스?
어, 있어? 안 죽어, 안 죽어.
윈스?
형 절대 죽지 않아. 근데 내가 죽게 생겼어.
부주아?
내가 죽게 생겼어.
부주아 걸긴 했는데, 연준아. 오케이, 나이스.
어, 살았어, 살았어. 어,
힐 니한테 걸게, 일단은. 안 죽었지, 아직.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머리 잘 썼다.
그러게. 실버들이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닌데.
컷.
우리 컷 당했어. 나이스?
오케이. 이득 봤다.
좋았다. 이런 먹었어. 막았지.
나 자리 잘 잡아야 되는데, 시간이. 아, 2층 먹혔다. 안 되겠다. 형, 2층 자리 좀 다시 먹을 테니 조금만 버텨줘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라인. 바꿨다. 윈세스 라인인가?
음.
잘하다, 잘하. 2층 간다, 2층 간다, 애들.
아니야, 2층 안 갔어. 못 갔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니야, 일단 살리자.
아, 내가 잘못 빠졌어.
일단 살리자.
아, 말렸어.
일단 살리자, 애들.
형 빠져야 돼. 형이 빠져야 돼. 형 빠져서 가야 돼.
나 컷.
일단 앞에 막으라 했으니까 앞에 막겠지.
아, 살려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하! 망했다. 아, 나 라인 잡고 딱 빠질래 했는데 어디로 빠져야 될지 모르겠어.
후퇴해야 돼.
아, 근데 잘 막았어, 생각보다.
완벽.
꽤 잘 막았어. 아, 근데 너무 아쉽다. 나이스, 뭐야. 깔끔한 컷.
때려잡았어.
<laughs> 빠지자, 빠져주자. 와, 여기서 궁을 갈긴다고?
와, 죽었다.
아깝다, 야! 두비 못 잡았어. 와, 우클 다 박았는데, 거의.
아, 씨.
아, 쪽 밀리네, 게임. 야, 하루에 두 판을 못 이기네.
다른 결과.
나이스.
그냥 계속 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형?
어?
좀 있는데.
아, 아니야. 일단 궁 한 번 더 쓰자. 어쩔 수 없다.
대양 혼돈이었어.
어딨어? 파라는 어딨어?
파라, 지금 위에 2층. 수정 있는데.
어, 여기 있어. 먹어야 돼. 이거 2층 먹어줘야 돼. 우린 거점만 먹으면 돼.
아, 씨발. 2층 좀 먹어주면 좋은데, 씨발, 2층 먹을 새끼가 없어.
아이씨. 미안해, 얘들아. 내가 원하는데 공을 써버렸어.
먹어.
아.
아, 개짜증난다. 나 2층 못 먹는 게 너무 불편해, 내 자신이.
다 막았네, 그래도. 이번 턴에 끝낼 수 있지 않을까? 바꿔.
나 2층 먹을 테니까 좀 자리 잡아줘, 이거.
오케이, 확인. 네.
각 잡고 줘요, 애들. 아, 조졌다, 이거.
앞으로 가! 그치?
아, 씨발, 파라스 족같다, 진짜.
와. 아이고.
야, 내가 물려. 아, 빠져. 봐봐, 이게 빡세다니까? 아,
아니, 파라 아무도 못 잡는데, 지금?
아, 씨발. 솔저든지 모르든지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애들이. 안 들어.
아니, 맥이든 솔저든 들어줘, 아무나.
진짜 들질 않아, 쟤네.
아, 미치겠네.
그래놓고 든 게 저거면은 답이 없는데?
오케이. 끝났다. 거의.
오케이. 불사로 한번 막았어. 오케이, 끝.
야, 씨발, 진작에 좀 틀었어.
아, 근데 차라리 내가 카운터 치는 게 맞았어. 이렇게 불사로.
아니, 근데.